펄어비스의 모바일 MMORPG 검은사막 모바일이 중국 내 게임 서비스 허가증인 판호를 발급받았습니다. 검은사막 모바일은 펄어비스가 2018년 출시한 게임으로 지난 28일 저녁 중국 국가신문 출판서에서 발표한 수입게임 판호 발급 명단 43종 중에 하나로 등록됐습니다. 중국 게임사들이 신청하는 내자 판호가 아니라 해외 게임사에게 허락해주는 외자 판호를 받았다는 게 중요한 점입니다. 지난 컴투스의 서머너즈 워에 이어 중국 정부가 또다시 한국 게임의 빗장을 열어주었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이죠. 중국 진출을 희망하는 국내 게임사들에게도 새로운 희망이 생긴 모습입니다. 외자 판호 덕분에 펄어비스의 주가도 훨훨 날고 있는데요. 한때 20% 이상 주가가 뛸 만큼 가파르게 상승하는 중입니다. 중국 내에서도 검은사막 모바일에 대한 기대감이 높습니다. 뛰어난 그래픽과 액션, 높은 자유도의 커스터마이징, 그리고 생활 콘텐츠 등으로 중국 최대 게임 사이트인 17173에서 모바일 게임 기대순위 3위를 할 정도로 중국 내에서 기대가 높은 게임이었습니다. 또 2018년 대한민국 게임 대상 6관왕을 수상한 바 있고요. 2019년 12월부터 북미와 유럽 등 현재 150여 개국 12개 언어로 서비스되고 있죠. 이미 검증된 콘텐츠이기 때문에 중국 진출 시 괜찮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예측이 됩니다. 특히나 이번 외자 판호는 검은사막 모바일의 중국 퍼블리셔인 아이드림스카이가 신청한 것으로 이곳은 텐센트가 투자한 회사라고 합니다. 중국 내 점유율이 20%에 육박한다고 알려진 아이드림스카이가 파워풀하게 마케팅을 해준다면 검은사막 모바일이 던전앤파이터나 크로스파이어의 뒤를 잇는 초대박을 낼 가능성도 없지 않다고 봅니다. 게다가 펄어비스는 이전에 자회사 CCP게임즈의 이브 에코스도 판호를 받은 사례가 있어서 근 3년 내 국내 게임사로는 유일하게 두 개의 게임을 중국에 정식으로 진출시킬 수 있는 회사가 됐습니다. 이번 외자 판호 발급은 지난 2월 9일 33종의 외자 판호가 발급된 이후 약 4개월 만에 발표된 건데요. 펄어비스의 판호 획득으로 국내 게임 업계에는 중국 시장이 조금씩 열리고 있다는 기대감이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과 관련된 게임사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미래의 전설 IP를 가지고 있는 위메이드나 텐센트에 인수된 FPS 게임 크로우즈를 개발 중인 로얄 크로우 등 중국 이슈에 밀접하게 연관된 회사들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 아직까지 중국 판호 장벽에 막혀 라그나로크 오리진을 서비스하지 못하고 있는 그라비티 등도 설왕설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그만큼 중국 시장은 여전히 국내 게임사들에게는 새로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기회의 땅이라는 반증이겠죠. 지난 지스타 2020에서 판호 상황은 계속 좋아질 것이라고 예측한 위메이드의 장현국 대표의 말처럼 중국 게임 시장의 빗장이 활짝 열리게 되길 기대해봅니다. 게임동아 게임 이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저희들에게 큰 힘을 주세요.